자, 이제 오늘의 오늘의 저 박강천 명장님의 도자기를 이제 뽑도록 하겠습니다. 박강천 명장님이 추첨해 주시죠, 그럼. 예. 자, 나오십시오. 자, 김치, 김치 받으시면 돼요. 자, 이제 오늘 대망의 행운의 주인공입니다. 지금까지 김치 등등을 받으신 분은 이 박강춘 명장님의 도자기를 받을 자격을 상실한 겁니다. 지금까지 행운 되신 분들은 뽑혔습니다. 와, 드디어 그 가마 속에서 이 주인공을 만나기 위해서 이 천년의 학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용의 주인공이 가려졌습니다. 이름은
고재은님이요.
고지은님. 다들 없으면 하는 눈길로, 갔으면 하는 눈길로. 있어요? 있으면 빨리 내려오셔야 돼요. 고재은님. 우리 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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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 예, 지금 일도 하고 상공의 사무국 직원이라서 그냥 우리 송파 상공회의소에 지금까지 관례로 다시 뽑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그 대신 우리 저 직원에게는 다른 소정의 선물을 지급하는 걸로 하고, 우리 이쪽에 계신 상공인을 위해서 준비하고 오셨기 때문에 그리하자는 것이 축이 된 그런 뜻이라 사회자가 간파해서 전했습니다. 그래서 회장님께서 별도로 우리 직원에게 보상을 해주실 거예요. 그렇죠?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그러면 우리 상공회 하나 뽑으시기 바랍니다.
정정은님.
정, 정은님.
예, 정정은님.
저쪽에 계시군요. 정정은님. 축하드립니다. 네, 정정은님께 오늘 이런 행운이 드디어 나왔습니다. 축하드리고요. 자, 도자기를 함께 열어, 이거 아까 보여주신 그 도자기인가요? 예. 아유, 참 세상에. 아, 가운데 쓰죠. 예. 일단 받으시고, 이 선물을 인사 좀 소감 좀요.
어, 제가 이런 걸 받아도 될지 모르겠네요. 어쨌든 받아서 감사합니다.
예, 박강천 명장님의 작품을 받았으니까 사업도 잘 되시고 잘 모든 일이 좋을 거라고 믿습니다. 어떤 일 하고 계시죠?
아, 저 산후조리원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예. 아, 우리 저 아까 고재은 직원이 이렇게 쭉 해서 그 길을 타고 왔어요. 우리 고재은 직원에게도 좋은 선물 하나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나중에 산후조리원 오면 잘해주세요. 네. 그럴지 모르겠습니다만 여러분 다시 한번 오늘 주인공께 큰 격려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정정은 님이 명예 도자기 주인공이 됐어요. 자, 축하합니다. 더 좋은 일이 많이 있길 바라고요. 예, 도자기 조심해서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아유, 박강천 명장님께 다시 한번 격려의 박수 또 감사의 박수 보내드리겠습니다.